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생육이 부진한 김장배추 생육 촉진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0월 23일 김장배추가 정식한 지 55일 전후가 됩니다. 지금쯤 조금 일찍 심거나 생육이 빠른 배추는 결구가 진행되어 배추 속이 상당히 찬 시점입니다. 배추는 적당한 토양에 밑거름만 잘 해도 잘 자랍니다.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는 배추 보기만 해도 신기하고 가꾸는 기쁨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잘 자라던 배추가 성장이 더디고 노란색으로 변해간다면 속상할 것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오늘 제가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 아직 구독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배추는 거름과 물을 많이 먹는 식물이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그 영상을 못 보신 분은 김장배추, 김장무 10월 중순 잘 가꾸는 방법이란 영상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정식 후 15일 정도 지나면 활착과 동시에 왕성하게 자라기 시작합니다. 이때 잘 자란다고 물과 추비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추비는 15일 간격으로 최소한 3회 이상 해야 하며, 비가 오지 않으면 물과 4, 5일 간격으로 충분히 줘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덜 자란 배추나 성장이 멈춘 배추 관리를 잘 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 부실한 배추를 수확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이라도 잘 관리를 해주면 멈췄던 성장이 다시 회복되고 노랗게 변해가던 배추가 다시 녹색으로 변하면서 잘 자라기 시작할 것입니다. 생육 부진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배추 정식이 늦은 데다가 척박한 땅에서 거름이 부족하여 아직 덜 자란 배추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정상적인 시기에 정식하여 다른 배추들처럼 잘 자라다 수분과 추비를 하지 않아 영양이 부족하여 성장이 멈추고 잎이 노랗게 변해가는 유형입니다. 수확을 20여일 앞둔 이 시점에 지금이라도 잘 처방하고 관리를 잘 해주면 얼마든지 좋은 배추를 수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보통 방법으로는 어렵고 극약 처방을 해야 합니다.
극약 처방을 말씀드리기 전에 식물의 성장 원리에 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모든 농작물을 가꾸는데 상식적으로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농사를 짓지 않으실 분이라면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도시농사를 계속 지으실 분, 또 농사를 계속 지으실 분이라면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모든 식물은 뿌리를 통해서 수분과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을 받습니다. 하지만 식물도 비상시 잎을 통해서 영양과 약물을 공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치 건강한 사람이면 입을 통해서 음식과 건강에 필요한 약물 등을 섭취합니다. 하지만 몸이 아파 병원에 가면 링거 주사를 통하여 핏줄을 통해 필요한 영양과 약물을 바로 투여를 합니다. 이와 같이 식물도 영양 부족 등으로 성장이 늦거나 병이 들었을 때 잎을 통해서 영양분과 약물 공급하는 것을 엽면시비라고 합니다. 뿌리를 통한 공급이 최소한 일주일 이상 걸린다면 엽면시비는 2, 3일이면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뿌리 혹병이 걸렸을 때나 칼슘이 부족할 때 모두싹과 같은 농자재를 엽면 시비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전업농 하시는 분들 엽면 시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엽면 시비는 꼭 병이 났거나 성장이 부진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맛있고 품질 좋은 작물, 더 많은 수확과 성장을 촉진하여 수확을 앞당기기 위해서 엽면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 벼 농사를 하시는 분이 시험 재배를 했습니다. 벼를 심은 논에 한쪽은 모두싹을 살포하고 한쪽은 하지 않았습니다. 한 논의 벼의 나달이 하지 않은 논에 최소 1.5배 달린 영상을 확인을 했습니다. 벼뿐만 아닙니다. 토마토, 복숭아, 포도, 사과, 배 등 이러한 과일도 이것을 사용하면은 병충해 예방뿐만 아니라 더 달고 더 탐스러운 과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야채와 잎채소는 최대 열흘 정도 더 수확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주말농장 하시는 도시농부들도 엽면 시비를 잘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늘 주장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한 식물은 병해충도 못 덤빈다. 사람도 건강한 사람은 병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몸속에 있는 항체가 병을 물리치기 때문입니다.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농작물은 스스로 병해충을 물리칩니다. 심지어 해충도 건강한 식물에게는 잘 덤비지 못하고 연약하게 자란 식물이 유독 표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건강한 오이 진딧물도 못 덤빈다라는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저희 밭과 5m 옆에 이웃밭에 비슷한 시기에 오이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밭은 멀쩡한데 이웃밭은 진딧물이 덮쳐서 농사를 완전히 망치는 영상입니다. 못 보시는 분 꼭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농작물을 건강하게 키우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제 생육 부진한 배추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덜 자란 배추, 자라다 성장이 멈춘 배추, 생육을 촉진하여 잘 자란 배추로 만들어야 합니다. 덜 자란 배추는 우선 뿌리를 통한 방법, 즉 수분 공급과 추비하기를 계속하면서 동시에 엽면 시비를 함께 하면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엽면 시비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모두싹과 이 회사에서 최근에 개발한 칼슘제 모두싹 칼마를 혼합하여 사용하면 빠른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성장이 멈춘 배추는 충분한 수분 공급과 모두싹과 모두싹 칼마를 혼합하여 엽면 시비를 하십시오. 시비하실 때 위아래로 흘러내릴 정도로 충분하게 이렇게 뿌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모두싹 성분은 유황과 방선균 물질이 합성된 병해충 관리제로서 작물을 단단하게 자라도록 도와서 병충해를 차단하는 친환경 농자재입니다. 따라서 살포한 후 바로 습식을 해도 인체 해가 없다고 합니다. 모두싹은 라벨이 빨간색과 파란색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파란색은 뿌리 혹병과 같은 살균, 살충 등 치료제 효과가 강하며, 빨간색은 생육정진 효과가 강한 영양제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야채에 칼슘제와 함께 이 모두싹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칼슘은 이 회사 제품이 없어서 타 회사 제품을 사용했으나 이 회사에서 얼마 전에 개발한 모두싹 칼마가 나와서 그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현재 배추의 생육 부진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면은 빨간색 라벨의 모두싹과 칼슘제인 모두싹 칼마를 구입하여 적정량을 혼합하여 사용하신다면은 좋은 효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성장이 많이 늦은 경우에 요소 비료를 40g 정도 물에 녹여서 같이 쓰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료만으로 쓸 때는 60g을 타야 합니다. 모두싹과 같이 쓸 때는 40g을 혼합하여 사용합니다. 하지만 수확 단계에서 비료는 권장하지 않는 편입니다. 배추가 맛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용 방법은 모두싹을 뿌리 혹병처럼 치료제로 사용할 때는 20리터 물 한 말에 500배, 즉 80g을 사용하며, 가득 채우지 않는 병뚜껑 한 뚜껑은 30cc로서 치료제로 사용 시 세 뚜껑을 사용하시고, 예방과 성장 촉진제로 사용 시는 1000배 한 뚜껑 반을 사용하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함께 혼용하는 모두싹 칼마는 촉매제이기 때문에 20리터 물 한 말에 20cc 이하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 제품은 꼭 정량 이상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잎이 경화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량 이하로 타야 합니다. 그리고 모두싹을 분무기에 타기 전에 꼭 흔들어 줘야 합니다. 밑에 깔아 앉아 있는 그런 약물이 많기 때문에 위아래로 최소한 10번씩 흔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더 자세한 사용 방법은 관련된 영상 주소를 올려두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모두싹을 제가 영상마다 언급을 해서 혹시 협찬을 받았거나 모두싹 회사의 홍보 담당이 아닌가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겠지만은 저는 아닙니다. 저는 이 제품을 뿌리 혹병에 사용하여 탁월한 효과를 본 이후에 이 제품의 신뢰감을 갖고서 계속 사용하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자면은 암시적으로 대충 소개하는 것보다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모두싹은 농작물뿐만 아니라 생기를 잃은 화초들에게도 뿌려주면 생육이 부진하던 화초들이 잘 자란다고 합니다. 모두싹 가격은 500g짜리가 부가세 포함 11,000원, 그리고 농업인용으로 나오는 1kg짜리는 16,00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텃밭이 10평 이상 되신다면 1kg가 경제적이며 텃밭이 작은 경우 500g짜리를 구입하십시오. 모두싹은 개봉 후 2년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올해 쓰고 남은 것이 있다면 잘 이렇게 보관해 두었다가 내년에 다시 쓸 수가 있습니다. 구입은 농약사에서 구입이 가능하나 찾아가려면 번거롭기도 하고 또 찾아가면 팔지 않는 농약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인터넷으로 검색하던 중 모두싹 대리점을 찾아 쉽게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구입한 대리점은 모두싹 나라라는 곳입니다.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하면 쉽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구입 신청한 지 이틀 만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잘 자라지 않아 애태우던 김장배추 마지막 관리를 잘 하셔서 풍성한 수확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